안녕하세요. 유타로 풍수의 유니입니다. 제가 개인적인 사정으로 또 공부를 하나 시작을 하는 게 있어요. 오늘부터. 예, 그래서 영상을 찍을 시간이 없어요. 그래서 오늘의 운세만 올려드렸고요. 그리고 공부 끝나는 대로 시간 나는 대로 중요한 거 업로드 할 것만 해드리고 당분간 라이브 방송은 없습니다. 예, 죄송합니다. 그리고 제가 아직 너무 많이 부족하니까 제가 조금 더 공부를 해야 될 것 같아요. 예, 지금 사주 공부도 그렇고, 예, 풍수도 제가 알고 있는 지식만으로는 너무 부족해요. 그래서 더 많이 공부를 해야 되고, 그리고 타로 카드도, 예, 알고는 있지만, 지금 제가 이제 해석을 나름대로 하고 저 나름대로의 스타일로 영상을 업로드 해드렸고요. 근데 <laughs> 우리 유패님들 <laughs> 감사해요. 바쁜 시간 항상 응원해 주시고 댓글 남겨주시고 시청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려요. 이별 인사 같은데? <laughs> 이별 인사 아니고요. 예, 자, 여러분들 8월 한 달 좀 행복하게 보내세요. 공부는 한 3개월에서 한 6개월 정도? 예, 그 정도 될 것 같고, 제가 오늘의 운세를 미리 업로드한 게 있어요. 예, 그거 싹 다 올리고, 예, 날짜 상관없이 골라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우리 유패님들을 위한 8월 소울 메시지 <laughs> 트래블 <laughs> 여행을 떠나요. 일상에서 벗어나세요. 낯선 곳에서 새로운 소울 에너지가 생긴답니다. 예, 여행을 떠나요. 인생의 여행이 될 수도 있고 실질적인 여행이 될 수도 있고 누군가를 떠나 새로운 여행이 될 수도 있고 여러분들의 새로운 여행, 여정을 저 유니가 간절하게 기도합니다. <laughs> 예, 더 좋은 모습으로 제가 또 이 자리에만 머물러 있으면 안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더 공부를 많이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, 예, 열심히 한번 해갖고 <laughs> 좀 더 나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영상으로 찾아뵐까 해요. 예, 그러니까 우리 여러분들 8월 한 달도 잘 보내시고 자주는 아니지만 영상은 업로드 하겠습니다. 예, 업로드하고 한 달에 한두 개가 될 수가 있고 세 개가 될 수도 있고, 예, 그러니까 그 점 양해 부탁드리고 떠나지 마세요. <laughs> 떠나지 마세요. 아시겠죠, 여러분? 예. 자, 재해 간절히 원하시는 분들 매일 아침 이렇게 척켜놓고 기도할게요. 모든 유패님들의 재회가 성공하시길 저 유니가 간절히 기도합니다. 아셨죠? 힘든 상황에 계신 분들 힘내시고요. 일이 안 되는 게 아니에요. 순서가 있고 과정이 있고 아직 때가 아닌 거예요. 그 무엇이 됐든 일이든 인간관계든 금전이든, 예, 다 때가 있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너무 실망하지 마시고 자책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은 충분히 아름답고 멋진 사람들입니다. 그러니까 오늘 하루도 파이팅 넘치시고 곧 만나요. <laughs> 좋은 모습으로. 건강하세요. 건강이 최고니까 건강하지 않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. 아셨죠? 그럼 유패님들 사랑합니다. 감사합니다.